우리 성가대가 너무 찬양을 잘했지요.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우리 성가대 제가 참 좋아하는 예, 찬송이고, 네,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에 그렇다, 이제는 그 길 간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하면서 좋아했던 찬송인데, 목회 이십오 년 기간 동안에 그런 마음이 좀 사라지고 때로는 인간적인 생각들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예, 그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는 찬송 같아서 저는 이 찬송을 참 은혜롭게 하나님께 영광을 함께 드렸습니다. 예, 새해 첫 주를 맞이하면서 또 둘째 주를 맞이하면서 또 셋째 주를 맞이하면서 예, 각각 다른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예, 첫 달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새해를 살아가야 될지를 제가 아, 본문을 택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월 달부터는 이제 에, 약속한 대로 에베소서를 주일날 하고 어, 강해 설교 계속 진행할 겁니다. <clears throat> 에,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광야 사십 년을 거두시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이제 새로운 땅으로 가라고, 이제는 방황에, 절망에, 원망의 광야 생활이 아니라 이제는 그러한 광야의 땅을 일어서서 이제는 내가 지시한 하나님의 땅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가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성취입니다. 하나님은 이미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모세 때를 통해서는 애굽에서 다시 그들을 구원해서 모세를 중심으로 이제 약속한 그 땅을 향해서 백성들을 이끌고 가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광야에 사십 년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원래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으로 화합하지 못해서 그들은 사십 년을 고생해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사십 년을 통해서 연단된 제이 세대를 향해서 이끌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정말 하나님이 꿈꾸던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일어나서 그 땅을 향하여 가라. 너희들이 밟는 땅이 다 너희 지경이 될 것이다. 새해를 출발한 여러분에게 이제 새해가 열려졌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믿음을 향해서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땅을 밟고 나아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띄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합니다. 이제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 것입니다. 광야를 이제는 벗어나서 정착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요단의 이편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와 새로운 역사가 이제는 약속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이 구체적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을 통해 성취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둘이 다 보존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새 포도주입니다. 하나님의 새 땅은 새 포도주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비전이 새 포도주입니다. 이것이 이제 새해에 성취될 터인데 새 부대에 담아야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새 부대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입니다. 우리 믿음의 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꿈을 꿉니다. 예, 복권에 대한 꿈을 꿨는데 이번에 보니까 당첨이 됐어요. 세 명이 예, 당첨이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치노힐스 캘리포니아도 한 분이 당첨이 되고 테네시주에 또 플로리다에 한 분이 당첨이 됐는데 이 테네시주에 존 라빈슨, 리사 라빈슨 부부가 엔비씨 T 투데이 쇼에 나와서 인터뷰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clears throat> 그, 어, 존 라빈슨은 창고 관리자고, 그래, 리사 라빈슨은 피부과 병원에 근무하는 여성입니다. 근데 이분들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이었어요. 철저하게 십일조 생활하는 분이라서 이 돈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를 물었더니 어린이 아동병원에 기부하고 그 다음에 교회에 도네이션을 하겠다. 그리고 우리 딸의 학자금을 갚고, 어, 딸이 갖기를 원하는 말 한 필을 사주겠다.
그러면서 나는 이 큰 돈이 생겼다 그래서 어, 이 돈에 의지해서 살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내가 하나님이 주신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월요일에도 근무를 하기 위해서 나가겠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하여튼 이러한 소박한 꿈이 잘 이루어지고 또 그 믿음 생활이 이로 인하여 방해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큰 영광을 받으시기를 저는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예, 참 이렇게 큰 돈을 얻었을 때 관리할 수 없어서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의 사이가 좋지 않게 되고 또 정신적인 충격을 받고 또 투자한 것들이 제대로 회수되지 않고 어려움을 겪을 때 오는 그런 마음의 병 때문에 자살하는 분도 많이 있고 또 때로는 이 실패의 길로 가는 부분이 대부분인데 또 지난번에 보니까 아주 선한 일에 일전 한 푼 안 쓰고 다 기부하는 그런, 그런 분들의 이야기도 듣고 그런 분들의 간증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여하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오늘 올 한 해의 여건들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흔들리지 않고 정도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지난 어, 주일에 설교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새롭게 펼쳐질 새 삶의 새 비전, 또 새로운 역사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약속한 내가 이 절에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리라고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 네. 여러분, 이 땅은 이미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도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고 그 길로 가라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 할까요? 이 역사, 새로운 역사, 새로운 땅은 어떻게 정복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약속은 되어 있지만 아직 성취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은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성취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매일매일 이제 성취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있는 반면에 그 기대 속에는 불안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처절한 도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바대로 하나님은 가나안 땅 약속을 해주셨지만은 이것을 성취시키고 계시지만은 무엇을, 무엇을 통해서 성취합니까? 전투를 해야 됩니다. 그 칠족속들과 싸움을 해야 합니다. 감히 엄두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이 있습니다. 요단을 또 건너야 합니다. 또 여리고성과 같은 그 막강한 당시의 최고의 성벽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군사로 무장된 군사들과 맞닥뜨리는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 속에는 또 다른 우리가 감당해야 될 도전과 우리가 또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이 그 안에는 내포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요, 그냥 기도 한번 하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기도한 대로 내가 일어나서 처절한 영적 싸움에서 그 말씀 주시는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예. 가만히 감나무 밑에서 사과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은 기독교의 가장 유치한 기복주의입니다. 하나님이 기도했으니 이루어 주실 거야. 나는 내 길을 가고. 여러분, 이것은 기복주의입니다. 기독교는 기복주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처절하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피눈물을 흘려서 십자가의 길을 가게 하시고 그 길을 통과할 때 부활의 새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의 사망의 길에서 건져내실 줄을 믿습니다. 구원은 공짜가 아닙니다. 여러분, 축복은 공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자기 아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에 대한 기대를 갖는 건 좋습니다. 꿈을 꾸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이 꿈을 구체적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따라서 합시다. 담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그런 이야기를 구절구절마다 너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어려운 일 만나면 두려운 게 사실이에요. 어떻게 할까? 힘들어요. 예. 여러분, 그래서 대기업 총수들이 항상 연초가 되면은 어디를 찾는 줄 아세요? 여러분 잘 모르시는 점집을 그렇게 찾아요. 어떻게 될까? 아니면 유명한 점쟁이들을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올해의 운수를 좀 말해달라고. 예. 그런데 크리스찬들도 점집에 찾는 사람들 꽤 있다고 그래요. 예.
어떤 목사님은 어디 교회를 어디서 개척하면 좋을지 물어보러 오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예. 교회를 기업으로 알고 어느 목이 좋은가. 여러분, 이게 통역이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하여튼 그래도 우리 이준 집사님이 통역을 얼마나 잘하시는지 영어로 쓴 걸 내가 한번 봤는데요. 아, 영어 문장이 기가 막혀요. 아주 역시 참 통역을 잘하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은 다 예비해 놓고 계세요. 그런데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돌게 하시고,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런데 요단을 건너는 것도 삼 장에 나오는데 건너는 것도 그냥 맨바닥같이 쫄쫄한, 그러면 또랑물 같으면 그냥 건너갈 수 있는데 물이 그때 모맥을 거두는 시기라 출렁출렁하고 그냥 찰랑찰랑하고 가득 찬 그때 햇빛이면 요단을 건너. 아이고 하나님 너무하시지. 조금 물 빠진 다음에 좀 그러시지. 그런데요, 하나님 묘하게 우리를 인도하셔요. 예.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홍해 가장자리 돌아서 가는 쇼컷도 있는데 하나님은 홍해 한복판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예. 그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정복되는데, 우리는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지고잉을 원해요. 잘 되고 뭐 돈이 많고 뭐 어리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의 축복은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사랑하는지 십자가의 길을 가는지, 가는 사람에게 부활의 체험을 갖게 하실 거라고 나는 믿어요. 이 길이 험난하고 피눈물 나는 그 길인데, 예수님 그 길 가셨는데, 아니 하나님 좀 예수 믿으면 잘 된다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예수 믿으면 고난이요, 환난이요, 예수 때문에 박해요, 핍박이요, 조롱이요, 뭐요, 다 이게 십자가들이에요. 예수 때문에 헌신해야 되고, 예수 때문에 내가 생명을 걸어야 되고, 예수 때문에 다 바쳐야 되고, 시간도 물질도 정열도 인생도 다 걸게 되는데요. 이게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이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느냐? 세상적인 것은 때로는 손해보고 때로는 포기하고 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십자가의 길을 먼저 우리에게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여호수아에게 말하기를 너는 강도 건너야 되고, 그 다음에 여리고성도 돌아야 되고, 너 지금 수많은 험난한 일들이 너희 앞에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따라서 합시다. 담대한 믿음이다. 예, 믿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네가 나를 믿는지 안 믿는지 테스트할 것이다. 이거예요. 담대한 믿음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잖아요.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살아 계시나요? 돌아가셨나요? 돌아가셨어요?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하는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존재하시다가 신약시대에 돌아가셨나요? 아니, 이천 년에 계셨던, 이천 년 전에 계셨던 그 하나님, 지금, 지금 어디에요? 지금 어디 하늘나라에 계시지 지금 여기 계시나요?
여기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면 돌아가신 것처럼 생각해요. 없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그래요. 여기 있는데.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으시는 분들은 아멘 합시다. 여러분, 그런 분들은 담대한 믿음으로 요단강이 앞에 놓여 홍해가 놓여도 믿음으로 이 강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면 강이 믿음의 사람이 발을 디디자마자 강은 열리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삼 장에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강에 들어가는데, 아니 세상에 들어가, 들어가요. 강에 하나님이 들어가라고 했는데 들어가는데 물이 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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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닿자마자 물이 갈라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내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따라서 하나님이 하신다. 이게 믿음인 게, 우리 믿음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는 게 믿음이지. 내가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여러분, 이건 신념입니다. 신념과 믿음은 다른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신념을 부추깁니다. 너를 사랑해. 너는 할 수 있어. 그리고 그것을 주문처럼 계속 왜 해서 최면을 걸게 합니다. 나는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렇지. 이것도 뛰어넘을 수 있다. 뛰어넘을 수 있다. 그래서 최면을 걸게 해서 몸이 붕 뜨게 해서 넘어가게 합니다. 그렇게 있어요. 세상 사람들. 그런데요. 잘 아세요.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이건 신념일 뿐이에요. 신념은 사람에게서 나오네요. 사람의 능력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여러분 분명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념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기독교를 신념화시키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조엘 오스틴 같은 분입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좋은 자동차 갖고 싶어? 그걸 계속 꿈에 그리고 계속 하루에도 기도하고 계속 되뇌이다 보면 그 자동차 가질 수 있어. 좋은 집, 그걸 바라보고 계속 지나다니면서 돌고 그 다음에 꿈에 꾸고 또 그 이름을 되뇌면 언젠가는 그 집이 네 것이 될 수 있어. 그러면서 그렇게 되어진 상황들을 간증합니다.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아멘 하고 몰려듭니다. 이것은 신념화시키는 거예요. 믿음을 신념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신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데 거기에서 생명이 나타나고 거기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거기에서 여러분 이 구원의 길이 일어나는 것이 기독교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 길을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요단에 들어가라 하면 제사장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죽으러 가는 것 같아요. 물속에 빠지는 거예요. 그때 모맥이 충일할 때는요, 우리의 사람의 키보다 훨씬 높아서 사람이 들어가면 그 급류에 다 떠내려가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해, 아니죠, 여호수아를 향해 들어가라. 근데 들어가서 아멘 하고 물을 직접 밟았어요. 그런데 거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삼 장에 보면은요, 언제 물이 가득, 가득 갈라지는가 보세요. 십사 절과, 아, 십오 절이죠. 십오 절을 보세요. 여러분 성경을 찾아놓고 그걸 붙드시기 바랍니다. 시작. 요단이 모맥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물이 넘치더라.
요단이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쳤다. 그런데요,